구찌야, 표정 뭐야? 구찌야, 표정 뭐야? 표정. 손 주세요. 그렇지. 하이파이브 할래? 어? 하이파이브 할래? 하이파이브. 그렇지. 두 번 했어. 구찌야, 이 얼마나 피곤하면 이게 아주 그냥 누워서 자.
나는 아버님이 땅콩 같은 거 안 다행이야.
어? 구찌야, 손 줘봐. 아빠 손 줘봐. 손, 손, 손.
아니, 아니, 그 밭이 그런 건지 모르고, 그러니까 그런 땅콩 같은 거 안 심어서 다행이라 했잖아.
옳지. 하이파이브 하자. 옳지. 잘 거야?
우리 씨 땅.
맛있어.
야, 한강아.
엄청나게 일찍.
어디 가는지 모르겠는데 수원 갈 것 같아. 일단 짐이 있는 데가.
이거 왜 그렇게 돼 있어?
아빠, 여기는 하얀색 가루 뭐야?
응? 여기다 섞은 거야.
기다려.
코코넛.
지. 좋아, 간식. 응? 아, 좋아. 손 주고. 자, 뒤로 조금. 오케이, 손. 옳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하이파이브. 아니야. 아니야, 지금. 뽀뽀해. 뽀뽀, 뽀뽀, 뽀뽀. 옳지. 안 돼, 아니야, 지금. 조용하게 짖어봐, 그냥. 조용하게. 커, 안 돼, 시끄러. 조용하게. 안 돼, 시끄러. 옳지. 됐어? 다시 손 안 붙여? 아니야, 기다려. 손. 하이파이브. 옳지. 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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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 옳지. 뽀뽀, 뽀뽀해. <laughs> 오, 방정을 다 떠는 거야. 다시 손 줘. 자, 하이파이브. 옳지. 뽀뽀해, 뽀뽀. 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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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 그렇지. 조용하게 이제, 쉬, 조용히. 옳지. 뭐 크게 한번 짖을까? 옳지.
결혼한 지 얼마 안 돼서 선물 고민이 참 많은데 링티는
다시 손 줘.
저희 시어머님이 정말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하이파이브. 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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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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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안 돼, 커. 소리 커, 조용히. 안 돼. 쉬, 쉬, 조용히. 조용히. 옳지. 조용히. 안 돼, 커, 조용히.
인생 맛있어진다. 우리 한우.
기다려, 기다려.
아, 요즘에 또 뺀 게 또 요즘 유행이잖아요.
옳지, 구찌. 먹어.
이 광고 모델분들은 우리 김은배 할머니 영상 어떻게 봤어요? 궁금한데.
버스에 놓치고 나니까 내가 왜 계속 이렇게 살아야 되지? 상황을 바꿔나가시는 그 모습이 굉장히 존경스러워 보였어요.
구찌.
예, 개척자.
자기 인생을 아주 당당하게 주인공으로 살았기 때문에 너무 멋지다고 생각해요.
<laughs>
진짜 옛날 장면이거든요. 그 할머니는 미리 보여준 거예요? 22년을 먼저 시대를 앞서가신 분이라 가지고.
잘 거야? 졸려?
아, 여기 사시는 분 맞으세요?
졸려?
예. 아, 진짜요?
오, 찌우.
나무에 계시는 거예요?
오, 졸려? 졸려?
잠깐만요. 제가 그런데 갈게요. 거기 계세요.
오, 찌,
지금 외나무로 타시면 여기 적응하기 쉽지 않겠다.
찌.
집에 가고 싶은데.
졸려?
집에 가고 싶다.
졸려?
마음의 소리가 계속 나와. 아, 집에 가고 싶다.
첫인상이 너무 강렬하신데. 거기 너무 세신데?
너무 궁금하다.
이 섬을 지키는 주인.
우리 구찌는 매일 똑같이 자. 그치, 구찌야. 똑같아.